종료되는 게 많습니다. 급하게 라이브를 킬 수밖에 없고요. 이거 너무나 급작스러워 가지고 변경사항만 안내해 드릴게요. 자, 9월 달에 뭐 소식들이 나오긴 했지만 8월에 판매가 안 되거나 보장이 축소되는 게 정말 큽니다. 그래서 요거 잠시 후에 설명을 짧게 드리겠고요. 채팅 잘 되는지만 좀 봐주세요. 자, 8월 달에 가능한 것들, 일단 KB가 사망 연계가 없어요. 지금은. 이걸 보통 스콜링이라고 하는데 5-10-10 건강하신 보험이잖아요. <laughs> 건강체 보험이라고 하는데 5-10-10, 금텐텐 자녀보험이나 뭐 어른들 종합보험에서 10년 고지를 뜻하는 거예요. 닥터플러스 이런 종합보험에서 상해사망 연계 자체가 8월까지는 없습니다. 9월부터는 연계가 생긴다는 얘기니까 안 좋아진다는 얘기죠. 오늘 이제 영업일수가 하루가 남은 건데요. 설계를 보시면 일반 상해 사망이 100만 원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만약에 1억이 들어가면 29원이 아니라 2,900원이 되는 거겠죠. 36세 기준의 설계인데 지금은 8월이니까 29원이지만 상해 사망이나 또는 상해 중환자실 입원일당 같은 게 연계가 생기면 보험료가 뭐 2,000원, 3,000원 불필요하게 잡히는 겁니다. 두 번째, KB가 I 부정맥 49 진단, 부정맥 진단비, I49 부정맥 진단비 2천만 원까지 8월에는 설계가 가능하지만 9월부터는 1,500만 원으로 보장이 축소된다는 내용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가입 제한서를 보면은 I49 부정맥 진단비가 2천만 원이 8월까지는 들어가요. 그런데 9월이 되면은 1,500만 원으로 축소가 되고 최소보험료를 또 3만 원을 맞춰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부정맥 같은 경우는요, 심전도상의 이상이 잡혀야 청구도 가능하다는 거, 뭐 홀터 검사라든가 기본적으로 용어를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혈액 검사, 엑스레이, 심장 초음파 이런 것들 진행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 2대 진단비가 최소보험료 없이 자유설계가 가능했습니다. 이 말은요, KB가 이게 보장 횟수도 유리한 측면은 있었거든요. 10,000원대 설계가 8월 달에는 가능했었는데 9월부터는 최소보험료가 3만 원으로 인상된다는 부분이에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60세 여성도 최소보험료가 10,000원대 가능했었는데 3만 원으로 인상된다는 겁니다. 자, 이거 되게 좀 충격이에요. 이렇게 사전 공지도 없이 보험료 인상을 할 수 있을지 굉장히 좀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저만 드나요? 자, 금쪽 같은 자녀보험 희망플러스 예정이율이 변경돼서 보험료가 인상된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KB가 분명히 자녀보험 좋은 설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요거 좀 여러분들 혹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진행하고 계셨던 게 있다면 서둘러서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간호간병 가입할 때 이제 간병인 동일 금액 필수라니까 무조건 연계가 생기고 최소보험료가 올라가고 10,000원대 설계가 좀 힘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질병 수술비도 누적을 200만 원까지 보면은 좀 따져야 될 게 많을 것 같습니다. 질병 수술비도 이게 고객한테 유리한 담보라고 보기 때문에 60%를 초과하면 다른 어떤 특약들을 설계 시에 맞춰야 되는 그런 부분이 생긴다라는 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최소보험료는 3만 원으로 변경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제일 큰 건데요. 항암 치료 중에 이제 호르몬 치료 보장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KB손해보험이 8월까지는 오늘 하루입니다. 3천만 원이 가능하지만 내일이 되면 9월이 되면 300만 원으로 축소된다는 점. 유방암이나 전립선암이나 호르몬 치료를 하는 그런 어떤 암종에 대해서는 치명적이다. 자, 여기 보시면 보장 횟수가 암주요 치료비가 매년 5번인데 요것만 보장이 줄어요. 9월부터는 항암 호르몬 치료가 8월까지는 3,000, 9월이 되면 300. 굉장히 크게 바뀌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열심히 여러분들 하던 거 마무리 잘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호르몬 치료는 암의 성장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차단하는 그런 필수 치료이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 그 수용체 유방암의 종류거든요. 요런 타입이 진단됐을 때는 이게 이제 항호르몬 치료를 하는데 이걸 보장하는 회사가 KB손해보험이다라는 내용이죠. 정리하면 9월부터는 최소보험료가 3만 원이거나 사망 연계 등 스콜링이 잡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안 좋아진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회사마다 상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만 딱 정리해서 라이브로 안내를 빨리빨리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 8월 마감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보험